안녕하세요. 김구티비의 김구, 김구입니다. 정말 힘들게 찍은 영상이니 구독까지는 제 욕심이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푸꾸옥에서 두 번째로 방문한 바나나가든입니다. 바나나가든이 맛도 있고 가격도 저렴해서 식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후식 겸해서 들렸습니다. 간단히 햄버거와 망고 스무디를 주문했어요. 망고 스무디는 야시장보다 훨씬 저렴하고 맛도 있어서 두 잔을 주문했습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그때그때 주문이 들어오면 만들기 때문에 음식이 신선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햄버거도 수제로 주문과 동시에 고기를 갈아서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맛도 그만큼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 바나나가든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첫 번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뒤에 어떻게 만드는지 영상 보도록 할게요.
감자튀김 샐러드 버거.
Free burger.
네, 일 번. 원.
Burger bò có ạ.
예, 예, 오케이.
오케이.
Lên.
망고,
Mango.
망고.
Bò.
음, 이렇게?
Cá hồng nướng hay chiên?
그래서 먹는 처음 먹는 그.
사이공, 사이공 레드, 사이공 그린. 우리나라 돈으로 구백 원.
어, 비 오는 소리야?
와, 비 오는 소리네.
어, 와,
시, 식당에서 맥주를 가게에서 사는 가격이랑 똑같이 팔아.
어. 천 원 아래로 먹을 수 있다는 거, 그치? 응, 신기해.
구백 원. 와, 상상할 수도 없는 비가 많이 온다.
완전 수제 햄버거네? 그럼 그 자리에서 해주셔서 그 자리에서 해주시고.
망고. 망고가 삼만 오천 동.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칠백 원, 천팔백 원? 천팔백 원? 엄청 싸요. 그 시장에서 사는 것보다 여기가 훨씬 싼 것 같아요.
제가 시장은 어제 사십만 동이랑 오십만 동이라고 했는데. 네.
시장은 그때 사십만 동, 오십만 동인데 또 비가 지금 엄청 내립니다.
와, 밖에 나왔으면 다 젖어.
오, 비가 엄청 내려요. 여기.
와, 진짜 여기 완전 수제버거다. 와, 폭풍 아니에요, 이거?
아, 비가 엄청 내립니다. 날씨가 좋았다가 갑자기 비가 오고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와, 비 내릴 때는 또 엄, 엄청 내립니다. 또 와우.
와,
이렇게 수제버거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아우, 행복하다.
소고기네. 패티가 소고기야. 이 패티, 소고기, 소스 찍어서 저는 늘 항상.
더 먹어. 이게 커.
와, 아니야. 나 어때? 괜찮아?
응. 밥 너무 좋지.
맛있어?
응, 나 소고기 좋아하잖아.
음, 여기 오면 항상 이거 몽키 바나나를 줍니다.
와, 여기 꼭 오면 주네.
몽키 바나나. 아,
어때? 어때?
형님들, 누님들, 아우님들 다 같이 짠. 유튜브 태군님께서 자주 하시는 멘트죠. 형님들, 누님들, 아우님들 다 같이 짠.
바로바로 튀겨서 주시는 거네, 그래도.
음, 나름 기름이, 기름이 깨끗해.
응. 아, 진짜?
쇠기름 쓰더라고, 쇠기름. 기름이 완전 깨끗했어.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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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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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